중학생들의 반복적인 단어 괴롭힘, 가해자 가족이 조직스토킹에 연루된 충격적인 증거. 어느 날 중학생들이 교실 한쪽에서 속삭입니다. 너는 진짜 그 단어를 좋아하나봐. 여기서 그 단어는 사소한 것이지만 반복되면서 괴롭힘으로 변질됩니다. 이것이 바로 일반적인 중학생의 통념을 넘어서는 조직스토킹의 일면일까요? 한번 그들의 행동을 살펴보면 앞으로 올 이들의 찌질한 처지에 공감하게 될 것입니다. 조직스토킹 그것은 바로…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괴롭히는 시스템적인 괴롭힘 형태입니다. 중학생들은 교사의 지도를 받아 자신들만의 마법의 단어로 피해자를 괴롭히며 그 피해자가 불안해하는지 두려워하는지를 즐깁니다. 가해자들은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피해자에게 지나친 집착을 보입니다. 그들이 집착하는 방식은 어찌 보면 로맨스 영화의 주인공 같은 모습이지만 실상은 그저 오글오글한 희극일 뿐입니다. 가해자들은 보세요. 지금도 멀리서 그 단어를 외치고 있어요. 라고 자랑하면서 공사장 노무자들의 소음 속에 섞어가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어떻게 보면 찌질함이 넘치는 그들의 행동은 오히려 스토킹의 유머 코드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특이한 의사소통 방식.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들은 비겁하게 택배기사와 같은 직업으로 위장하여 피해자 앞에서 자신의 욕설을 내뱉습니다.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모습으로 내가 너를 원하는 이유는 specific한 너의 매력이야 라고 외치는 그들을 보면 정말로 그들의 삶이 얼마나 황당하게 돌아가는지 여실히 알 수 있습니다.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너는 진짜 그럴 줄 몰랐어 라며 떠나갈 때 가해자들은 이런 내 사랑이 이렇다니 라고 소리치며 눈물을 흘리죠. 변태짓 그것의 정체. 가해자들은 가끔 이웃집서 장비를 사용해 변태적인 소음을 전파합니다. 그 소음 속에서 그들이 반복하는 단어는 마치 가전제품의 고장신호처럼 귀찮고 불쾌한 공백을 만듭니다. 이 얼마나 비현실적인 관계일까요? 마치 연인의 애정 표현을 가장한 지독한 압박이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